여기는 일단 방산고등학교에 있는 란실리오 클래스 5고요. 이제 증상은 보통 추출을 하는데 양쪽 물량은 맞는데 한쪽이 특별히 늦게 나올 때, 또는 나오는 뉘앙스가 이상해질 때, 그럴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제 이거는 머신마다 달라요. 저도 지금 이거 뜯다가 조금 손가락 비었는데, 그 내부 구조는 뭐냐면은 일단은 만약에 나오는데 이게 추출하는데 물량이 틀려. 그러면 거의 10중 8구 이제 flow meter 쪽, 요 유량계 쪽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 관련돼서 해결하면 되는데, 물량은 맞는데 한쪽만 도드라지게 늦게 나오거나 하면은 그 그룹 헤드 중에서 그 jiggler가 꽂혀 있는 데가 있어요. 그게 이제 머신마다 조금씩 다른데 대부분 이제 그 그룹 헤드 위에 쪽에 jiggler가 꽂혀 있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그룹 헤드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추출하는 데 쪽에 요 부분, 여기가 이쪽에 이제 그 jiggler가 안쪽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구연산으로 그냥 녹였고요. 얘는 빼실 때 이제 클래스 5 같은 요거는 돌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몽키로 이렇게, 이쪽인가? 네. 이렇게 돌려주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게 안 열려 가지고 엄청 고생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이거 열어서 안에 있는 jiggler 부분을 갖다 청소하신 다음에, 청소는 어떻게 하시냐면은 그냥 구연산 물에다가 담가 놓으세요. 아니면은 구연산 물이 도저히 없다, 그럼 머신 세정제에 넣으시면 되는데, 그러면 조금 오랫동안 넣어주시고, 그러시면은 머신 세정제 조금 안 뚫리는 경우에, 너무 심하게 박히면 안 뚫리는 경우인데 가능하시면 구연산으로 하시면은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궁금하신 거는 다시 물어보시면 됩니다. 됐어요. 여기까지.